자, y는 x제곱이 있고 피엔이 n, n제곱인데 이게 지금 y축에 접하는 경우죠. 자, 그런데 음, 또 다른 한 그 접선이 있는데 이 y축이 아닌 직선의 기울기를 에이엔이라고 했을 때 어, n분의 에이엔은 얼마냐? 그러면 어, 여기를 에이엔엑스, y는 에이엔엑스라고 쓸 수 있겠죠. 그리고 음, 접하기 때문에 원하고 접하는 직선이다. 그러면 요 반지름이 이게 n이죠. 여기도 이제 뭐가 되겠어요? n이 될 거거든요. 그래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이용을 해서 에이엔을 구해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에이엔엑스 마이너스 y는 영이고요. n, n 제곱이겠죠. 그래서 거리를 구해보면 루트 에이엔의 제곱 플러스 일분의 엔에이엔 그 다음에 마이너스 n제곱 이렇게 되겠죠. 이게 얼마가 나온다? n이 나온다. 그죠? 자, 그런데 자, 엔에이엔 마이너스 n제곱은 어떻게 될 거냐? 자, 여기가 x좌표가 n이니까 요걸 요렇게 내려서 이 점의 좌표가 n, 엔에이엔이죠. 그러면 엔에이엔에서 n제곱을 빼면 지금 n제곱이 더 크니까 음수가 됩니다. 그쵸? 그래서 루트 에이엔제곱 플러스 일분의 절대값을 벗기게 되면 n제곱 마이너스 엔에이엔이 되고요. 이게 n이 됩니다. 그죠? 그러면 여기서 n을 약분시키면 루트 에이엔의 제곱 플러스 일분의 그 다음에 n 마이너스 에이엔 그 다음에 요게 일이 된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문제에서 지금 n분의 에이엔의 극한값을 구하라고 했잖아요. 그래서 요식을 전개하기 전에 분자 분모를 그냥 n으로 나눌게요. 그러면 일 마이너스 n분의 에이엔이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루트 n분의 n제곱분의 에이엔의 제곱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플러스 n제곱분의 일이 되겠죠. 이게 이제 얼마가 나온다? 일이 나온다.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극한값을 구할 거예요. 어, n분의 에이엔의 극한값을 알파라고 잡으면 limit n을 무한대로 발산 돌렸을 때 일 마이너스 n분의 에이엔 분모에는 루트 n분의 에이엔의 제곱 플러스 n제곱분의 일이 될 거고 여기도 이렇게 극한을 취하면 일 이렇게 되겠죠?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? 이 부분은 알파 제곱이 되고, 그죠? 이 부분은 영이 되죠. 그러면 루트 알파 제곱 분의 어, 일 마이너스 알파가 일이 나오는 형태가 돼요. 그러면 일 마이너스 알파가 알파가 되죠. 그러면 이 알파는 일이 돼서 알파는 얼마가 된다? 이분의 일이 됩니다. 그래서 문제에서 요구하는 정답은 일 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